자, 안녕하십니까 쥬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역시 공항에 왔습니다. 왜 왔는가? 오늘은 뭐 심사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중국의 아시아의 하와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제주도 같은 데가 있어요. 하이난. 이제 이 중국의 하와이라는, 뭐지? 갑자기 locking 나왔는데? 아, 저 친구. 저 TV 방송 나갔던 거기서 1등한 친구예요. 이런 막 광고에서 나오고 하네요. 아무튼 그 방송에 나갔던 친구가 콘서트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공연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상하이는 지금 3도입니다. 3도. 자, 도착했습니다. 약간 제주도 같은 느낌이 나나요? 일단은 공기가 엄청 습합니다. 한겨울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옛날 생각나네요. 태국에 살았을 때. 하이코우, 태국 22도입니다. 와, 22도. 좋다 좋다. 진짜 좋다. 도착했습니다. 누구 찾으러 나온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네. 오늘이 공연 날이라서 바쁜가? 그럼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하이코에 세 번째 와봤습니다. 세 번째. 일단 자연도 있고 사람들도 좋고 섬이니까 일단 정말 짧게 왔습니다. 오늘 공연 열심히 하고 밤에 신나게 놀고 내일 아침 일찍 돌아가는 스케줄. 메시지를 제가 다시 확인했는데 호텔 도착하면 연락달라고 하네요. 아, 일단 호텔 제가 알아서 찾아가야 되는 느낌이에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디디, 우버, 중국 우버. 지금 여기 앞에서 좀 막히는데 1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아, 정신없네요. 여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다 서서. 아, 여기 사람들 다 이제 관광 온 거잖아요. 그래서 다들 조금 여유 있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자, 갑시다. Let's go. 자, 도착했습니다. 안녕. 이분 나오셨는데 머리 감다 나오셨어요. 문제가 조금 생겼습니다. 이 친구들이 저 중국 이름으로, 중국에서 활동하는 이름으로 방을 예약했는데 이제 여권은 이제 제 영문 이름이니까 이걸로 그 예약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이 없대요. 그래서 그 예약을 바꿀 수는 없고 다시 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많이 기다려야 돼요. 지금. 안 그래도 피곤해 죽겠는데 여기 왠지 그 일을 프로답지 못하게 하는, 왜냐면 이제 제가 도착했는데 안 나와 있고 너 호텔 찾아오세요. 외국인인데 나보고 그냥 알아서 살아오시라고 이렇게. 좋다 좋다, 진짜 좋다. 방을 어렵게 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청소를 하고 있고 30분 뒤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여기 좋다. 지금 쇼케이스가 밤 11시래요? 뭔데 밤 11시에 애프터 파티랑 같이 하는 거야? 뭐 그래도 내 일하러 온 거니까 놀러 온 게 아니고. 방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밖에 풍경을 보면 아, 약간 이 동남아와 중국풍이 섞인 느낌. 네. 우리 다 같이 리허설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아, 근데 쇼케이스, 진짜 도착했어요. 근데 제가 깜빡하고 못 찍었는데 오늘 클럽 릴렉스. 뭔데 밤 11시에. 드디어 리허설이 시작됐어요.
也不要这种砰啪砰啪，对，不要
조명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프로페셔널하네. 나는 조명 하나도 생각 못했는데 여기 왠지 그 일을 프로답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뒤에 댄서가 4명이 붙어 있어요. 아, 이거 많이 딸리는데 내가.
我这个
위통이라도 뭐 써야 되나? 아, 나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이 노래 들고 오려고 했는데, 아, 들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무통 팝핀 쇼케이스. 리허설이 끝난 것 같습니다. 형, 여기 하이코에서 좀 유명한 클럽 같습니다. 그렇죠. 브랜드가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 브랜드예요. 전자담배로 지금 거의 중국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많이 피더라고요. 전자담배든 담배든 다 피지 마시길 바랍니다. 공익 광고. 리허설 끝나고 나왔는데 이미 해가 졌어요. 지금 뭐 5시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야 멋있다 저기. 나는 가서 못 찍겠다. 야우! 지금 리허설 끝나고 돌아가서 이제 저녁밥을 먹을 거예요. 공연은 11시니까 아마 10시쯤 와서 대기를 하지 않을까. 메이크업을 해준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또 제가 메이크업을 좀 해줘야죠. 이게 아무래도 좀 상업적인 공연이다 보니 메이크업을 하면 제가 어떻게 바뀔지 한번 기대를 해주시죠.
방이 좀 틀린 느낌인데? 야. B06. 끝났습니다. 谢谢. 이제 발근이 보이죠? 도자기 피부 느낌. 도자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도자기로. 자, 이제 시간이 돼서 행사장으로 갑니다. 자, 한 명 한 명 모이고 있습니다. You can speak Korean?
Korea, I can speak English. Yeah, you can teach me Korea.
오케이. 이뻐요.
이뻐요. What's means?
Is 漂亮.
漂亮. Oh yeah, 이뻐.
너 이뻐.
이뻐요.
Tomorrow Club. 거기 이제 EDM이래요. EDM. EDM? 제가 좋아하는 electro dance music의 약자 EDM. 오늘 주인공 납시네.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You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Handsome, handsome, handsome.
맛있어? 오, 맛있어, I know.
<laughs> 맞아.
맛있어, 맛있어. 형 자신.
도착을 했는데요. 사람이 많이 있군요. 나 진짜 real 비보이인데 real 비보이처럼 생겼죠? 이게 3년, 4년 전 사진인데. 대기실? 대기실? 레드불 좀 먹고 힘내야겠다. 중국 레드불 아시죠? 여러분들. 홍뉴? 그 오스트리아 레드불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강가오마. 먼저 쇼케이스하러 갑니다. 나는 기다립니다. 여기 음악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deep house 느낌?
来自我们的基金，大家好。
어질 것 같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哎，对，好多人啊。好，接下来这就是街舞第二季超人气选手 B-boy Physics 金小根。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It's okay? It's okay.
好，所有人啊，来，我们场灯亮起来，我们看一下这个画面。现在三非常迷恋唱歌啊，大家有没有看节目？来，来，我们所有好，然后我们一起三三，大家一起说得九，OK，3、2、1，33得九。
신쿨라 수고하셨습니다. 신쿨라 my bro, my bro. Thank you, thank you, bro. 자, 이렇게 공연 오늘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뭔데 밤 11시에. 그래도 내 일하러 온 거니까 놀러 온 게 아니고. 하이쿠 공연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Let's go!